자, 우리 파워로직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이 파워로직스가 지금 참 많은 테마를 달고 있어요. 자, 일단 우선적으로 이 폐배터리 관련 테마로도 엮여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2차 전지, 그리고 초전도체, 자, 뭐 안 하는 사업이 없죠. 그 다음에 갤럭시 부품, 카메라 모듈까지, 자, 없는 게 없는 이런 많은 재료를 들고 있는 이 종목이 하필 참 이 시가총액도 낮고 유통비율도 작다 보니까는 이 세력들의 먹잇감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 종목이 움직이는 차트의 흐름은 정상적인 움직임이 아니다라는 거 그냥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움직임입니까? 자, 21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되는 시점에서 주가를 밀어버리고, 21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난 상태에서 주가를 밀어버리고, 자, 이런 종목들은 일단 우선적으로 자, 품절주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세력들이 개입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왜? 자, 정상적으로 주가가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상승을 했었을 때, 자, 우리가 야, 이게 호재가 나왔구나, 가겠구나 하면서 따라붙는 물량들이 있겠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여기 1번부터 이 10번의 위치까지 모든 사람들이 호재로서 인식을 했기 때문에 1번과 한 5번 정도 구간에 있는 매수자들은 빨리 매수했기 때문에 이 10번 자리에서부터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다가 자, 어느 정도 주가가 멈칫하고 주춤하는 순간이 발생합니다. 자, 이 시점 왜 주춤하느냐? 이 10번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난 더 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산 건데 주가가 이만큼 빠졌네? 그럼 조금 더 매수해봐야지. 그리고 앞전에 매수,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내가 충분히 수익 실현했으니까는 여기서 사면은 그래도 이득이야. 자, 이러한 모든 각종 심리들이 모이면서 기술적 반등을 만든다는 거예요. 자, 이게 정상적인 차트의 수급순환 원리인데 간혹 가다 보면은 그런 순환 없이 그냥 그대로 밀어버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그렇게 접근하는 사람들의 물량들을 매수할 수 없도록 주가를 그냥 그대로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밀어버리는 이유는 뭐다? 결국에는 자기들이 물량 매집하고 자전거래로 주가 띄운 다음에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트가 나왔을 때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상식을 깨버립니다. 그런 상식, 뭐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지지저항, 자, 이런 부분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다? 지금 이 종목의 끼를 보고 재료가 얼마만큼 언제 부각될 수 있는지를 살펴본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파워로직스를 설명드리는 거는 지금 오늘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산업 전망군과 이 잠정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들, 자, 이 부분 두 가지가 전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어쨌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분 한 분씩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 못 받아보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김에 이 파워로직스에 대한 산업 전망, 그리고 잠정 매출 추이, 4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공시와 뭐 매물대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 자, 이 모든 자료들 스마트폰에서 그냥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비용 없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 010-5765-2186으로 일단 파워로직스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내용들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하게 정리해 놓은 이 자료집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나름대로 시간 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이거 받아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종목 매수하는데 우리 아들한테 물려줄 종목이라든지 좀 적금하는 차원에서 느긋하게 오래도록 매집할 수 있는 종목 없냐? 자, 그런 질문들 저한테 많이 주시는데 제가 특별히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자, 결국에는 테마성이 아니라 조금 길게 뭐 10년 동안 아니면 5년 동안 꾸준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종목 제가 오늘 영상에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은 지금 바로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